둘, 셋, 파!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오, 여기는 뮤비 촬영 현장입니다. 예.
네, 저 개인 촬영 끝났습니다. 뒤에는 지민이 형이고요. 저는 다음 촬영을 위해서 준비를 하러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촬영 너무 재밌어요.
얼굴이 비록 이렇게 좀 약간 좀 이렇게 됐지만 그래도 저는 멋있게 잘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파이팅!
두 번째 날 뮤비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윤기 형이 촬영 중인데 저처럼 반짝반짝 빛나네요. 돼요?
경호아, 이번에도 사이퍼에 도전할 거니?
예, 꼭 할 겁니다. 다 제가 이겨버릴 거예요. 촬영을 하는 지금 기분을 몸으로 표현해 주세요.
이번 앨범에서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무엇인가요?
나는 나의 개인 솔로곡과 사이퍼 파트 포를 좋아한단다. 이번 자켓 함께 했는데 파트너로서 어땠나요? 쉬나무예요.
네, 파트너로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네, 너무 괜찮은 조합이었던 것 같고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호비 형 컴백 트레일러를 너무 잘 봤는데 이번에는 좀 귀여운 모습을 볼 수 없나요? <laughs>
귀여운 모습은 볼 수 없다.
진 형에게 물어봅니다. 혹시 제 컴백 트레일러 커버하실 생각 없나요? 하하하하하.
커버할 생각이 있냐고. 지금 내 눈에선 아내 입만. 랩몬아, 이번 노래로, 이번 앨범으로 양날개의 리더를 가려보자. 하하하. 으하하하하.
흠, 양날개를 승자를 가리자고. 나 김 마이클 잭슨이 이겼다.
다 퇴근했다니. 나만 혼자 남았어요.
안녕하세요, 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홉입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줄까?
뭔가 호비 형 이번에 컴백 트레일러를 되게 잘 봤습니다. 너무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주셨는데 이번에 귀여운 모습을
이번 곡으로
너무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주셨는데 이번에 귀여운 모습을
이번 곡으로 양날개의 필터를 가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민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여러분 피땀 눈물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안녕.